구.
아!
어, 돌지 않았습니다.
아까는 돌았다며. 아까 자욱이는 이겼, 아니, 아니, 지- 이겼대. 아까 자욱이는 돌았다며.
중요한 승부였는데요.
아, 돌았잖아.
하. 네.
아니, 삼, 삼루. 아, 잠깐만, 쟤, 쟤 뭐야? 쟤 누구야? 최지훈. 아니, 아까 자욱이는 돌았다며요. 근데 얘는 또 왜 안 쳐도셨대요? 장난하나. 아, 진짜. 이거 빨리 체크스윙 비판 빨리 <laughs> 갖고 온나. 도입해라, 도입해라. 체크스윙 비판을 가져와라, 가져와라. 이야, 야구팬에 대한 기만이다. 아니, 우리가 비판 기계까지 써야 되냐예요. 범인 찾기 잘 안 하는데. 자, 친놈들 다 뺄게요. <laughs> 오늘 잘한 놈들 다 뺄게요. 일단, 아, 한 명 더 빠졌다. 아, 제일 유명한 사람 빼먹었다. <laughs> 아, 맞다, 맞다. 아우, 휴, 까먹을 뻔.